안녕하세요. 전 준호TV의 준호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 거냐면요. <clears throat> 자, 오늘 벌떼 시뮬레이터 <clears throat> 할 건데요. 자, 좀 있으면 <clears throat> 황금알을 얻는데요. 자, 일단은 빨간 꽃잎을 많이 모아야 돼요. 이거 보이시죠? 이거 보이시죠? <clears throat> 이거를 모아야 됩니다. 자, 일부러 딸기꽃밭에서 시작했고요. <clears throat> 자, 모아서 황금알 개봉기 한번 가겠습니다. 자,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죠? <clears throat> 제가 <clears throat> 요즘 찍을 게 너무 없어가지고 <clears throat> 게임으로 대체를 했습니다. 자, 조금만 있으면은 황금알이 제 손에 들어오게 됩니다. 네, 황금알 개봉기를 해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꿀 생성하고요. 꿀 생산 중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꿀 생산하고 뵐게요. 자, 꿀 생산을 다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제 또 빨간 꽃잎을 모으러 가보시죠. <clears throat> 자, 좀 있으면 진짜 황금알 제 손에 들어오게 됩니다. 과연 무엇이 나올지. 황금알에는 무엇이 들어있을까요? 자, 무당벌레 간편하게 처치해주시고요. 레벨업 좋았고요. <clears throat> 자, 막 먹고 난리 났죠? <clears throat> 자, 퀘스트 다 탔습니다. 그럼 그러면은 퀘스트 장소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퀘스트 장소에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받아주면요. 황금알을 가질 달걀을 교체하고 다시 보고 하십시오. 재미는 막 시작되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황금알. 그 말은 이제 당신은 드디어 진정한 벌지킴이가 될 준비가 되었다는 거죠. 이제부터는 최고의 벌지킴이만 해낼 수 있는 임무를 줄 거예요. 어떤 일도 해낼 거라 믿어요. 내가 주는 퀘스트 20개를 완료하면 내가 가장 아끼는 걸 주죠. 바로 다이아몬드 알이죠? 오, 황금알 다음에 다이아몬드 알이네요. <clears throat> 다이아몬드 계란은 항상 전설 또는 신화꿀벌로 부화한다. 그들은 최고 중에 최고입니다. 아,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걸 다 완료하기 전에는 <clears throat> 퀘스트를 4개 완료할 때마다 로열 젤리를 드리겠어요. <clears throat> 그럼 간단한 일부터 시작하죠. 흰색 꽃가루 5만 개. <clears throat> 자, 지금 유튜브 찍는 데에는 필요 없고요. 자, 황금알 개봉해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여기서 <clears throat> 한번 개봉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황금알 제발 전설 나오게 해주세요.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의 힘을 모아 자, 고! 전 눈 감았으니까 뭐 나왔나요? 눈 뜨겠습니다. 어? 어이? 전설 나올 줄 알았더니 빨간색 영웅이 나왔네. 아, 그래도 뭐 괜찮죠? <clears throat> 벌을 얻었으니까 괜찮죠. <clears throat> 와, 벌 하나 늘어서 괜찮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황금알 개봉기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<clears throat> 자, 다음 시간에도 더 재밌고 활발하게 움직이는 준호가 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.